수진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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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게임보다 더 재미있는 농민장터로 놀러 오세요.
에? 농민장터요?
소비자와 농업인 생산자가 직접 만나 지역 농산물을 거래하는 아주 특별한 직거래 장터가 열렸습니다.
할 때마다 이제 다들 맛있다고 해주시니까.
싸고 좋은 물건 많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농부가 정성 들여 생산한 농산물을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고 다양한 농산물 가공품과 특색 있는 팝업 스토어까지 열린 아주 특별한 농민장터로 여러분을 초대할게요. 찬바람 부는 늦가을의 어느 날 땅이 비옥하기로 소문난 청주시 옥산면으로 떠나봤는데요.
이제 좀 쌀쌀하다. 낙엽도 다 떨어지고.
오늘의 주인공 신나는 농부의 하우스입니다. 어떤 작물들이 재배되고 있을까요?
오, 이게 다 뭐야? 오, 채소 종류도 다양하고 비닐하우스도 정말 많네. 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네.
제가 오늘 신나는 농부를 찾고 있거든요.
음, 네.
오늘의 신나는 농부 맞으세요?
예, 아이, 신나는 농부는 아니고요. 저는 행복한 농부입니다.
일할 수 있음에 행복하다. 오늘의 주인공 이일구 농부를 소개합니다.
농부님, 왜 이렇게 바쁘세요?
네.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오늘 장터에 나갈 저 쌈채소들을 포장하고 있어요.
오, 쌈채소.
네.
이게 오늘 다 따온 건가요?
네. 여기뿐만 아니라 지금 아직도 계속 따고 있어요.
계속 일을 하시는구나.
예, 예, 예.
아니, 근데 신나는 농부가 아니라 왜 행복한 농부예요?
예. 뭐, 일이 있으니까 행복하죠?
일이 많아서 행복한 농부인 거예요?
네. 네, 네. <laughs> 오늘 많이 일 좀 도와주세요.
아, 예.
<laughs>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얍! 쌈채소 농부로 변신!
네, 들어오세요.
오, 오, 우와, 아니, 왜 이렇게 이게 다 뭐예요?
네.
종류가 다 몇 개야?
아, 저기, 한 20여 종 돼요, 여기.
20여 종이, 여기 안에만 20여 종이 되는 거예요?
예, 쌈채소용으로 각각 이제 다 이렇게 들어가는 상추들이거든요. 뭐 생채, 로메인, 뭐 홍상추 등등 해가지고 한 20여 종이 재배되고 있어요.
드넓은 하우스 안에 적상추와 홍상추, 로메인 등 수십 가지의 종류의 쌈채소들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와, 딱 봐도 할 일이 정말 많아 보이죠? <laughs> 수진 씨, <laughs> 금방 행복해지겠는데요.
그럼 제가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일하면서 땀 흘리는 그런 즐거움을 느껴보면 행복해지실 것입니다.
땀 안 흘리고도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보기만 해도 배부른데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저도 배불러요, 항상.
다양한 종류의 쌈채소를 수확하는 게 오늘의 첫 번째 미션. 수확 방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잘 자란 채소를 눈으로 확인하고 손으로 수확하면 끝! 참 쉽죠?
아, 이게 싱싱하니까 손만 갖다 대도 톡톡 떨어지네. 일은 편한데 허리를 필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제 귀농한 지 14년 다 돼가는데요. 사실 저희 작은 아버님께서 이제 여기서 토마토하고 오이 농사 이제 주로 짓고 계셨었고, 제가 이제 그 이 하우스를 인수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유기농으로 이제 저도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에서 공무원으로 재직하며 도시 생활을 하던 신나는 농부. 2011년에 귀농을 선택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유기농으로 채소를 재배하던 작은아버지의 농장을 인수해 지금에 이르렀다고 하네요.
저 어렸을 때 저희도 이제 농사를 졌었는데 그때 화학농약 냄새가 싫어서 저는 농약을 안 쓰는 그런 농사를 짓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저희 작은 아버님께서 유기농으로 재배하던 이 하우스를 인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최근 들어 쌈채소는 수경 재배가 보편화되고 있지만 유기농으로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반드시 토경 재배를 해야 한답니다. 할 일도 많고 또 관리도 까다롭지만 행복한 마음으로 농사 짓고 있답니다.
저희가 이 땅을 인증을 받은 거기 때문에 이 땅에서 자라는 모든 품목들, 특히 이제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 저희가 인증 신청할 때 내가 이런 품목들을 재배하겠습니다라고 해서 이제 그걸 올리는 게 이제 인증 품목이라고 해서 저희가 60여 가지를 신청을 해놓은 상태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인증을 받은 거죠.
유기농으로 귀하게 재배한 쌈채소. 이 채소들은 정성껏 포장해 소비자에게 가는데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곳으로 갈 예정이라네요.
예, 오늘 농민장터에 나갑니다. 오늘 저 청주 고인쇄 박물관에서 그 장터가 열리게 되는데요. 저희가 여기 재배한 그리고 수확한 그 쌈채소들을 오늘 다양하게 가지고 가서 오늘 판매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농민장터요? 예, 농민장터입니다. 한번 같이 가보실래요?
오늘은 청주의 농민장터가 서는 날, 청주 YWCA가 주최한 농산물 직거래 장터랍니다.
농민장터는 농민과 소비자의 직거래 장터예요. 지역에서 나는 그런 먹거리들을 지역 소비자들한테 알리고자 하는 그런 목적도 있고요. 작게 작게 농사짓는 소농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로컬푸드 장터는 그렇게 소농들의 좀 축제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축제로구나. 지역 농민들이 열심히 농사지은 농산물을 가지고 나와 직접 소비자에게 판매한답니다. 수진 씨도 한번 팔아볼까요?
쌈채소 2,000원, 쪽파 3,000원이요.
예, 쪽파예요, 쪽파.
방금 수확해서 왔어요. 채소 보고 가세요.
부추 하나.
부추 하나.
로메인 하나?
로메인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은 5개니까 10,000원. 맞아요?
네. 이거 2,000원, 2,000원, 4,000원이요.
이야, <laughs> 신나는 농부의 쌈채소 인기 만점인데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유기농이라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장사를 잘해서일까요?
또 오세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뭐야, 그.
쌈채소가 날개 돋친 듯 팔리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다 뿌듯해지는데요.
방금 수확해서 와서
장터 좋은 거죠. 뭐 아파트 단지라든지 뭐 이런 데서 이렇게 장터하면 싸고 좋은 물건 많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 잘 빠지는데요? 이걸 많이 찾으시는구나.
생채랑 비슷하게 빠지네, 지금.
응. 오. 이쪽은 2,000원이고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아유, 엄청 잘해요.
1,000원이요.
뭐 장사꾼 나서도 될 것 같아.
오늘 따와가지고 신선해요.
<laughs> 예, 평소 제가 파는 것보다는 한 배로 더 잘 팔리는 것 같아요.
그래요?
예.
많이 팔았어요?
예, 거의 한 이제 벌써 하나는 거의 지금 바닥나기 직전인데 지금 공심찬이가 요거밖에 안 남았네.
나요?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만나니 가격이 합리적이어서 좋고 물건 믿을 수 있어서 좋고 꼭 먹고 알 먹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일이겠죠.
저희 대지 표고버섯이에요, 이게. 버섯이 좋잖아요. 두툼하고. 여기 나와서 하니까 저희 이렇게 활력소도 있고 이렇게 알려서 이름도 알려지고 뭐 소문이 나니까 전화도 오고 그런 식으로 해갖고 지금 많이 도움이 엄청 크게 돼요.
우리 농산물을 가공한 제품들도 있는데요. 참기름과 청국장, 직접 재배한 복숭아로 만든 마멀레이드도 있습니다. 고추 부각, 오, 호박 식혜까지 없는 것 빼곤 다 있네요.
저희 팝업 스토어 부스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최신 트렌드라는 팝업 스토어까지 열렸습니다. 지역 농산물과 로컬 음식점이 힘을 합쳐 기획한 프로그램이라고 하네요.
팝업 스토어는 그 지역의 먹거리, 지역의 로컬 상점들이 만나가지고 정말 반짝 팝업 스토어를 여는 건데요. 사장님들이 직접 요리를 해가지고 소비자들한테 시식 서비스를 하는 행사예요.
수진 씨, 오늘 여기 와서 팔아도 보고 즐겨보니까 어떠세요?
역시 먹는 게 제일 좋네요.
농민은 열심히 농사만 잘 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농산물들이 제값받고 소비자들에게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될 수 있도록 그런 로컬푸드라든가 직거래 장터 이런 것들이 많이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충북 청주에서 다양한 유기농 쌈채소를 재배하고 있는 신나는 농부와 농민장터까지 만나봤습니다.
없는 것 빼고 다 있어요.
농민장터!
농민장터.
농부가 땀 흘려 농사짓고 소비자는 합리적인 가격에 지역 농산물을 소비합니다. 농부와 소비자가 하하하 함께 웃고 더불어 같이 행복해지는 기분 좋은 직거래 현장이 많아지길 기대합니다.